내가 하나님 말씀을 직접 읽어보고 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명령대로 깊이 상고해 보면, 다시 말하면 되새김질해 보면 아주 평범한 진리입니다. 누구나 <clears throat> 쉽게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인 것을 내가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하늘 아래서 공부를 많이 한 사람만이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말이 아니에요. 그런데 사람들은 공부를 하늘 아래서 지식을 <clears throat> 많이 쌓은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그런 말씀이라고 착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하늘 아래 종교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런 내용이 없어요. 선지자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아비가 살구를 먹었는데 아들이 시겠느냐? 그 평범한 진리 아닙니까? 아비가 살구를 먹었으면 먹은 아비가 시지 아들이 어떻게 시냐 이 말이에요. 그 말이 안 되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아비가 죄를 졌으면 아비가 담당하는 거지 평범한 진리 아니에요. 그래서 육신은 혈통적인 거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아버지가 DNA를 이제 뭐 고혈압이다, 뭐 당뇨다, 여러 가지 <clears throat> 과학자들이 혈통적으로 내려오는 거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건 다 육신적인 거란 말이에요. 그렇지만은 그런 과학이 말하는 혈통적인 것을 혼적인 것으로 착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말씀을 읽고 또 읽고 되새김질하고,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희생제를 드릴 때는 희생제물을 뭘 드리라고 그랬느냐? 되새김질하는 짐승, 3년 된 암소, 3년 된 암염소, 3년 된 숫양, 쥐비둘기, 산비둘기 새끼를 드리라. 왜 그랬을까?
다른 짐승도 많이 있잖아요. <clears throat> 뭐 개도 있고 돼지도 있고. 근데 그런 짐승은 하나님이 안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그렇게 이 네 가지 짐승만 말씀하셨을까? 그걸 여러분 스스로 깨달아야 돼요. 그걸 깨달으면 그 사람은 책망받고 돌이켜서 약속하신 성령의 부으심을 받았다는 증거예요. 하루아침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영생은 내가 가는 거지 육신이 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육신의 DNA는 짐승하고 똑같다라고 과학자들이 발표하잖아요. 답답하니까 내가 이런 말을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하는 거예요. 육신의 DNA는 고릴라 침팬지하고 98%가 똑같아. 네? 여러분, 육신적으로 DNA를 검사했을 때 친자 확인하잖아요. 이 사람이 내 아버지냐 어머니냐. 그냥 98%가 DNA가 똑같으면 친자라고 인정하는 거예요. 그런데 고릴라 침팬지하고 DNA가 98%가 인간이 똑같다면 같은 거지요. 다른 게 뭐가 있어요? 얼마나 평범한 진리입니까? 그래서 창세기 2장 7절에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 어떻게 만드셨느냐? 창세기 1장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잖아요. 우리 형상과 우리 모습을 닮은 사람을 만들자. <clears throat> 그것이 성경적 사람이에요. 이 세상에는 두 가지 종류의 사람으로 존재합니다. 육신은 어차피 흙이니까 흙으로 돌아가야 돼요. 창세기 2장 7절에 보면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그 콧구멍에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의 호흡을 후 불어넣으셨다. 그러니까 하나의 살아있는 혼이 됐다. A living soul. 육신이 아니잖아요. 육신 안에 있는 혼적인 사람이란 말이에요. 살아있는 하나의 혼이 된 사람이.
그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거잖아요. 창세기 1장에서 우리 형상과 우리 모습을 닮은 사람을 창조하자. 조성하자 말이에요. 처음 만든 거예요. <clears throat> 창조란 말은 처음 시작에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호흡이 들어간 사람, 안 들어간 사람. <clears throat> 두 가지 종류를 설명하고 있는데 성경은 어떤 사람을 얘기하고 있느냐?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호흡이 들어간 사람, 그 사람을 성경적 사람이라. 이게 기독교 진리예요, 여러분. 그럼 성경적 사람이 아닌 사람은 누구냐는 거예요. 창세기 1장, 2장, 3장을 읽어보면 알잖아요. 하나님의 동산에 누가 있었습니까? 첫사람 아담이 독처했다. 다른 짐승들은 다 암수로 되어 있잖아요. 성경을 또 읽어보고 또 읽어보고 되새김질하고 또 읽어보고 계속 읽어봐야 돼요. 그럼 깨닫지요. 공중의 새나 땅 위의 짐승이나 땅 위를 기어다니는 곤충이나 물속에 있는 물고기나 다 암수로 되어 있는데 사람만은 남자 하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를 만들기 위해서 <clears throat> 남자의 갈비뼈를 뽑았다. 짐승은 그렇게 창조 안 하셨어요. 있으라. 가득 채워라. 공중의 새나 땅의 짐승이나 곤충이나 물속에 있는 고기는 다 말씀으로 명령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을 닮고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사람은 흙으로 하나님이 친히 손수 빚으셨다, 조성하셨다, 만드셨다. <clears throat> 그런데 그 방법이 흙으로 만드시고 콧구멍에다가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호흡을 후 불어넣으셨다. 전혀 다르잖아요. 가축도 들의 짐승도 공중새도 하나님의 생명호흡이 들어간 게 어디 있어요? 없잖아요. 그런데 남자 혼자 가지고는 번성을 못하니까 여자를 만들자. 그래서 아담의 갈비뼈를 뽑아서 여자를 만들었다. <clears throat> 여자를 만들고 아담의 갈비뼈를 뽑은 자리는 흙으로 채우셨다. 얼마나 자상하게 설명해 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자를 데려왔는데 아담이 그 여자는 이브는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이 아담의 갈비뼈를 뽑아가지고 지으셨는데 콧구멍에다가 하나님의 생명호흡을 불어넣었습니까? 안 불어넣었잖아요. 그 차이를 잘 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겉사람만 여자로 만든 거예요. 육신적인 것만 여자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아담이 여자를 보고 소위 말 홀렸다. 홀딱 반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뭐라고 기록합니까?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겉사람이잖아요. 어디에 하나님의 호흡이 들어갔다는 내용이 어디 있습니까? 없잖아요. 아무리 성경을 읽어보세요. 그러니까 시작부터 하나님의 사랑의 생명호흡이 들어간 사람과 사랑의 생명호흡이 안 들어간 사람 나눠진다는 얘기예요. 한번 쓱 읽고 지나가서 모르겠는 거예요. 그럼 내가 성경을 읽고 아 그렇구나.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것은 껍데기가 아니라고 늘 내가 말씀드려요. 그리고 여러분이 성령 받으면요, 성장하면 어디 가서도 다 그 말이 튀어나와야 돼. 이건 사람이 아니다. 하나의 틀이야. 일본 말로 가다 뜬다고 그러잖아요. 본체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금형을 만든다. 석고로 뭘 틀을 만든다. 일반적으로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사도 바울이 얼마나 자세하게 설명합니까? 토기장이 비유를 말하잖아요. 토기장이가 그릇을 만드는데 하나는 천하게 만들 그릇, 하나는 귀하게 만들 권한이 없으시겠느냐? 똑같다는 얘기예요. 근데 피조물인 자기 자신을 모르고 내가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이 들어온 사람인가 아닌가. 나 자신을 비춰보여야 된다고 사도 바울이 설명하잖아요. 하나의 나에게 본보기다. 거울로 보여준 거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거울을 보면 겉사람이 보이지 속사람이 보입니까? 속사람은 뭘로 보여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거울이란 말이에요. 그럼 나 자신이 보여야 될 거 아닙니까? <clears throat> 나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호흡이 들어온 사람인가 아닌가? 다른 사람이 봐서 알아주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나 자신을 봐야지요. 하나님 말씀은 읽어도 이 아주 평범한 진리인데 이건 많이 배운 사람한테 내가 레슨을 받아야 된다. 개인 교수를 받아야 된다. 그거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호흡이 안 들어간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하늘의 지식을 가지고 합니까? 어림도 없는 얘기죠. 얼마나 평범한 진리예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날마다 내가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면서 그 사람이 어느 시대에, 어느 민족 가운데, 어느 족속 가운데, 어느 백성 가운데, 어느 언어를 사용하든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그의 하나님은 공평하시다. 특별한 민족, 특별한 백성, 특별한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만 하나님이 선택해서 만드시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곱 천동소리에서 분명히 밝히잖아요. 다니엘 때 닫아서 인봉했다. <clears throat> 인봉했단 말은 <clears throat> 도장을 찍어서 아무도 못 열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게 인봉이잖아요. 비밀이라니. 아무나 함부로 열 수 없는 사람이라니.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말하면 우리 생활에서 그런 거 있잖아요. 봉인했다. 뭐 선거하면 봉인했다. 봉인.
저기가 찍혀 있다. 아무도 열지 못하게 했다. 얼마나 평범한 얘기예요. 그런데 열 사람이 없더라. 그러니까 사도 요한이 눈물을 흘리고 펑펑 우니까 24장로 가운데 하나가 울지 마라. 그 인봉된 다니엘 때 인봉된 것을 여실 분이 한 분이 있다. 그게 누구냐? 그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라니. 그분이 와서 닫혀진 봉인된 것을 열었다. 잘 아셔야 돼. 이게 아주 어려운 거 없어요. 평범한 진리. 하나님의 아들만 열은 거예요. 아무나 여는 게 아니에요. 천사가 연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만 열었다. 이 아주 평범한 진리잖아요. 쉽게 넘어가지 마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열어서 첫 번째 천둥소리 보니까 뭐라고 그러느냐. 언어와 민족과 백성과 족속 가운데서 예수 십자가 보혈로 제사 안 받을 사람이 따로 있잖아요. 아무나 되는 게 아니잖아요. 예수 십자가 보혈로 제사 안 받은 사람은 왕과 제사장으로 삼으셨더라 그랬어요. 얼마나 쉬워요. 그러니까 내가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봐야지요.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이 인봉된 것을 열었다면 아무나 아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아들만 아는 거지. 그럼 내가 누군가 보여야 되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가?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간 사람인가? 얼마나 평범한 진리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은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야 된다. 그 모습을 닮는 게 뭐냐? 성령 받는 거란. 하나님의 아들이 모델로 보여줬잖아요. 마리아의 몸에서 처녀인 마리아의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하셔서 나사렛이라는 동네에서 30년 동안을 성장하셨다. 그 성장 과정을 복음서에서는 딱 한 번 나타나잖아요. 12살 때 예루살렘에 명절을 지키러 왔는데 그때 나사렛으로 돌아가지 않고 다른 사람 다 돌아갔는데, 자기 어머니 아버지 다 돌아갔는데 하나님의 아들만은 하나님의 성전에 남아서 제사장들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서로 의논했다. 그러니까 육신적으로 어머니나 아버지가 가다 보니까 아들이 없어. 예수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수님의 그 젖동생이라고 그러죠. 어머니가 난 남자가 사형제가 있어. 그리고 여동생도 있고. 그러니까 예루살렘으로 왔다가 뭐 12살 때 왔으니까 그 밑에 동생들이 줄줄이 있잖아요. 같이 갔는데 다 가는 줄 알았는데 아들이 예수가 없으니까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보니까 성전에 있는 거예요. 그 왜 안 돌아가고 여기 있느냐. 다른 사람 다 가는데 딱 한 번 기록되었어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걸 알지 못합니까? 그러니까 할 말을 못 하잖아요. 아버지 요셉이나 어머니 마리아가 그 말에 뭐라고 대답했다고 성경에 기록됐습니까? 기록이 없잖아요. 왜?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임신할 때 누가 임신했습니까? 마리아가 임신했잖아요. 처녀의 몸에서 가브리엘 천사가 와서 성령이 너를 덮으셔서 하나님의 아들을 안다. 누구보다도 <clears throat> 마리아하고 요셉은 잘 알잖아요. 그래서 내가 복음서를 읽으라는 거예요. 자세히 읽어보라는 거예요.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까 알지 모르십니까? 그리고 30년을 부모를 봉양했다. 공경했다. 율법을 그대로 지킨 거잖아요. 계명을 지킨 거예요. 왜? 육신 입고 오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신데도 육신 입고 왔기 때문에 계명을 그대로 지킨 거예요. 30세까지 그 동생들이 이제 자라니까 요단강가에 가서 침례를 받으셨죠. 그 내용을 자세히 보세요. 그럼 여러분이 성령 받아서 갓난 아기들로서 순수한 말씀의 젖을 사모해서 먹고 장성했다면 어떤 자리에 가서도 탁 튀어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떤 사람은 성경적 사람이고 어떤 사람은 내추럴 맨, 자연인이다. 하나님이 간섭지 않으셨다. 누가 그래요? 이브잖아요. 아담이 갈비뼈를 뽑아 만든 이브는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갔다는데 어디 있습니까? 찾아보세요. 있나? 그걸 읽어보고 되새김질해보고 또 읽고 되새김. 내 여러분들에게 강조하는 게 거예요. 창세기 1장, 2장, 3장을 날마다 날마다 읽어보고 또 읽어보고 왜 자세히 읽으라고 그래요? 명령하셨나? 너희는 주의 책을 찾아 읽으라. 찾아 읽으란 말은 자세히 읽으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것들이 하나도 부족한 것이 없고 빠진 것이 없다. 부족한 것이나 빠진 것이 없다면 내가 있어야 되죠. 부족한 것이나 빠진 것이 없는데 성경에 내가 보이지 않는다? 그럼 나는 자연인이라니. 결론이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요한계시록에서 뚜껑을 열었는데 그걸 보이지 않는다? 그럼 나한테 문제가 있는 거지. 다른 사람한테 조언을 받아서 그건 아니라니. 하나님의 아들이 말씀하시잖아요. 사도들과 제자들에게 내가 가서 아버지께 구해서 파라크레토스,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내주겠다. 그분이 오시면 자기 말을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에게 한 말들을 기억나게 한다. 얼마나 정확하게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그분이 가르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신 말씀은 성령이 가르치시는 거지 피조물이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도 2000년 전에 유대인으로 오셔서 성령 받으신 분은 한 분밖에 없잖아요. 누가 있어요?
그러니까 선생이 되지 말아라. 왜 그래요? 성령 받으신 분은 요단강가에서 하나님의 아들 한 분밖에 없다는 얘기. 보이잖아요? 침례요한이 한두 사람을 침례를 베풀었습니까? 주님의 제자들도 침례를 베풀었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그때 성령 받았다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했다는 사람이 어디 있느냐 이 말이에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선생은 그리스도 한 분뿐이다. 그게 무슨 말인가 알아들어야 되잖아요. 성령 받지 않은 사람이 하늘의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겠다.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우리는 일상적으로 그렇게 배워왔잖아요. 인문학으로 철학으로 그렇게 배워왔단 말이에요. 그게 얼마나 황당한 거짓말인가 하는 것을 내가 알아야 되는데 그걸 깨닫지 못해. 내가 여러분에게 성경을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어봐라. 그게 얼마나 잘못된 말인가. 근데 성경을 안 읽으니까 몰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뭐라고 편지했느냐. 아무도 너희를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노략질하지 못하도록 주의하라. 얼마나 정확한 표현입니까? 노략질하지 못하도록 헛된 속임수로 계속 도전해 온단 말이에요. 그것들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유치한 원리를 따른 것이다. 그것들 뭐예요? 인문학, 철학이나 과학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유치한 원리, <clears throat> 이론적으로 얼마나 그럴듯하게 얘기합니까? 그건 아주 유치하다는 거예요. 예? 비천한 것이다. 유치한 것이다. 가장 비천한 게 뭐예요? 오줌과 똥이잖아요. 배설물이다. 사도 바울이 얼마나 설명해 줍니까? 근데 우리는 거기서 벗어나질 못하고 있어요. 예? 많이 배운 사람, 그 사람이 하늘 아래서 그래도 뭐 대학에서 석사 받고 학사 받고 석사 받고 박사학위 받은 <clears throat> 그런 사람이니까 그 사람 잘 알 것이다. No, 아니에요, 여러분. 그게 함정이란 말이에요. 예. 사도 바울이 얼마나 정확히 설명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론으로 그럴듯하게 만들어서 성경을 뭐 난도질 해가지고 이것은 뭐 창조론이다, 이건 구원론이다, 이것은 무슨 뭐 축복론이다, 이건 뭐 종말론이다, 얼마나 말 만들어가지고 사람들 미혹하는 거예요.
거기에 속아서 몇십 년 동안을 허송세월했던 게 바로 나란 얘기. 내가 그래서 여러분에게 자신 있게 말하는 거예요. 더 이상 속지 말아라. 간단하잖아요. 성령 그분이 오시면 내가 너에게 한 말들을 기억나게 해주고 그분이 가르치신다. 그분은 미래에 되어질 것까지 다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예언하신다는 거예요. 그럼 성령은 누가 받느냐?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이 모습을 닮지, 하나님의 형상을 안 닮은 사람이 모습을 닮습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래서 창조의 원리를 알아라. 성경에 빠진 것이 없어요. 아주 단순해요. 어려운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것들은 사람들의 전통과 세상 유치한 원리를 따른 것이며 그리스도를 따른 것이 아니니라. 그리스도를 따른 게 아닌데 왜 그거에 심취합니까? 예? 허송세월하는 거예요. 허송세월. 자연인은 상관없어요. 하나님 형상을 안 닮은 사람은 상관없어요. 허송세월하든 뭐하든. 그러나 하나님 형상을 닮은 사람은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됐다는 거예요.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은 허송세월하면 안 되지요. 나의 책망 보고 돌이키라. 보라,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리라. 약속하신 말씀을 그대로 믿고 성령으로 충만하셔서 말씀을 읽을 때마다 깨닫는 은혜가 있어지길 바랍니다.